한민족을 사랑하는 크레이지 컨설턴트 서영진의 컨쇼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컨쇼 대표 서영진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이공이이 학년 수시 중앙대학교부터 대학교 분석방송, 네, 첫 방송이네요. 첫 방송을 중앙대학교로 준비를 한 이유는 중앙대학교 전형을 잘 보면 전체 대학교의 전형을 볼 때 좀, 네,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잘 보시면, 네, 좋다라고 판단이 돼서 중앙대학교를 선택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중앙대학교 수시 합격전략 일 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수시 전형을 좀 보도록 할게요. 중앙대학교가요, 수시 전형을 일단 학생부 교과가 지역균형이라는 걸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교과 전형인데 뭐가 없어졌냐면 학생부, 그러니까 학교장 추천 전형이 없어지고요. 대신 교과 전형이 이게 이제 국가 때문에 그런 것 같긴 한데 이천이십일에 백칠십 명을 뽑던 삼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뽑던 거를 무려 십 퍼센트로 늘렸습니다. 오백 명이나 뽑아요. 왜 그러냐면 교과 전형이랑 학교장 추천을 통합해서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학생부 종합전형 다빈치와 탐구인재 그리고 에스더블유인재 뭐 사회통합 논술로 뽑는데 사회통합이랑 논술은 일단 네, 제외시키고 일반적으로 뽑는 다빈치와 탐구인재 그리고 에스더블유만 좀 보도록 할게요. 수능은 수능 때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중앙대학교는 약학부를 신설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중앙대학교 약학부는 메이저입니다. 서울대 다음이라고 네, 평가를 할 정도로 정말로 중앙대 약학, 약학은 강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교과 전형과 학교장 추천을 지역균형이라고 통합을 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교과 전형은 최저가 있었지만 학교장 추천은 최저가 없어서 생각보다 점수대가 좀 높게 형성됐는데 이거 두 개가 합쳐지면서 기업균형은 얼마나 또 네, 데이터를 보여줄지 이건 저희가 이 부 방송에서 준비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 작년에는 다빈치나 탐구인재 에스더블유가 다 면접이 없었는데 다빈치는 다시 면접을 재도입시켰다. 그러니까 부활했네요. 이 부분이 변화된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가장 중요한 변화는 두 가지네요. 약학부가 신설됐다는 거와 교과전형과 학교장 추천이 지역균형으로 묶여졌다. 이거 두 개가 일단 더 중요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빈치 전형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일 단계는 서류 백 퍼센트로 뽑고요. 그 다음에 서류 칠십 퍼센트에다가 면접 삼십 퍼센트를 보는데 생각보다 면접에 대한 비중이 높습니다. 삼 점 오 퍼센트에서 면접에 대한 비중을 가지고 좀 잘라내는 게 있기 때문에 중앙대학교는 서류 신뢰도를 중심으로 면접 준비를 하는데 면접 같은 경우는 서류 신뢰도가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 아이가 서류를 내서 합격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서류가 진짜 우리 학생 건지에 대한 진위 여부를 좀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서류 신뢰도가 중요하고요. 두 번째, 학업 준비도 같은 경우는 이제 세부 능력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 갖고 네, 지식에 대한 부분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데 학업 준비도 같은 경우는 세부 능력에서 좀 준비를 하면 되고 의사소통 능력이야 뭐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그래서 개인별 심층 면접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네, 서류 신뢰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빈치 같은 경우는요, 학교 생활에서 학업과 교내에, 이게 핵심 단어예요. 다양한 활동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하나의 활동에 치우쳐주는 이런 뭐 전공성만을 키우는 이런 게 아니고요. 좀 다양한 균형적인 학생을 뽑다 보니까 우리 아이가 좀 전공성이 약한 생기부예요. 근데 좀 성적이 괜찮아. 그러면 다빈치 전형을 지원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자, 어떤 식으로 뽑냐면요. 인성 이십 퍼센트, 발전 가능성 이십 퍼센트, 학업 역량 이십, 탐구 역량 이십인데 요 학업 역량과 탐구 역량이 사십 퍼센트인데 요게 어떻게 보면 학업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학업에 대한 비중이 낮은 건 아니에요. 대신 통합 역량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전공성만을 보지 않겠다라고 지금 대학교가 발표를 한 거고요. 통합 역량 안에는 뭐도 들어가냐면 예체능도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체능적인, 그러니까 점수가 한쪽에 편의 현상이 아닌 좀 골고루 점수대가 형성돼 있고, 세부 능력 같은 경우도 예체능 같은 모든 과목을 다 잘 챙겨야 된다. 그래서 점수의 감점이 일어나는 이런 편의 현상이 일어나면 좀 불리할 수 있고요. 다빈치 같은 경우는 뒤에서 보겠지만 일 등급 대 아이들이 좀 많이 날개를 달고 들어가기 때문에 일 등급 대 중후반 아이들은 다빈치에 집어넣었을 때 절대 점수가 밀리지 않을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학업에 대한 부분을 보지만 전체적인 균형을 좀 보는 이런 거기 때문에 생활기록부를 봤을 때 좀 우리 아이가 네, 전공성이 약하거나 좀 다양한 활동을 자유전공처럼 이런 다양한 활동을 했거나 그렇다 그래갖고 제가 생각했을 때 전공성을 아예 버릴 수는 없어요. 전공성에 대한 부분도 있으면 유리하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대신 전공성이 되게 넓게 분포하는 것보다 하나의 전공성에 대한 발전성이 있는 스토리가 좀 깊이 있게 들어가는 이런 모습들이 훨씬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스토리를 보는 발전 가능성에 대한 비중이 탐구인재나 에스더블유보다는 좀 높게 형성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에스더블유랑 탐구인재를 같이 볼게요. 왜 그러냐면 요거는 뽑는 인재상이 똑같기 때문에 고교 과정에서요, 교육 과정에서 전공 분야, 아, 전공적 합성 보겠대요. 탐구 능력을 보는데 학업에 관련된 수상 실적들, 어, 수업, 세부 능력, 창제활동, 뭐 자동진 이 부분들, 그리고 독서 부분. 그래서 예전에는 탐구인재에서는 독서에 대한 부분을 면접 때 많이 물어봤는데 아시다시피 탐구인재와 에스더블유는 면접이 없어요. 서류 백 퍼센트입니다. 탐구활동의 평가를 하는데 생활기록부랑 자기소개서가 들어가게 되고요. 에스더블유도 마찬가지예요. 에스더블유 분야에 관심 있는 학생인데 얘네가 중요시하는 게 뭐냐면 수학이랑 과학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에스더블유로 준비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수학과 과학 점수가 조금 높아야 된다. 그 부분에 대한 전공 학업이 좀, 네, 점수대가 형성돼 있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서류 백 퍼센트고요. 생활기록부랑 자기소개서가 들어가고 서류 백 퍼센트다 보니까 면접은 없다. 수능 최저가 미적용되고요. 교과 추천서가 폐지됐습니다. 요새 이제 교사 추천서는 거의 다 폐지되는 분위기예요. 그죠? 모든 대학교들이 추천서 폐지되니까 아유, 이제 삼 학년 때 담임 눈치나, 어, 선생님들 눈치 조금은 덜 봐도 되겠네요.
어떤 식으로 뽑는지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탐구인재나 에스더블유 같은 경우 인성에 대한 비중이 좀 낮습니다. 그래서 자율활동이 좀 복사를 당하더라도 한번 해볼 만하다. 그리고 봉사시간 같은 것들을 그렇게 크게 보지는 않는다. 발전 가능성을 좀, 그러니까 전체적인 스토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봤던 균형적으로 가는 다빈치보다는 조금 약하게 보는 편이고요. 대신 전공적합성 부분이 삼십 퍼센트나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전공 학업이나 전공에 대한 관심사들을 좀 이렇게 발전시키는 모습들이 좀 필요한데, 발전 가능성보다는 어떤 좀 깊이 있는 연구, 좀 다양한 연구 이런 것도 좀 좋을 수 있고요. 아까 말했지만 이거 두 개가 교과라고 말씀드렸어요. 학업 역량과 탐구가. 근데 무려 오십 퍼센트예요. 전체의 오십 퍼센트가 성적을 갖고 뽑기 때문에 탐구인재나 에스더블유는 생각보다 성적대가 좀 나와야 되는데, 특히 탐구인재 같은 경우는 성적이 잘 나와야 돼요. 어 그랬더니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합니다. 중앙대학교 입결만 보면 다빈치가 탐구인재보다 훨씬 등급컷이 높게 나와요. 다빈치는 일 등급대에서 이 등급대 초반대가 형성되고요. 탐구인재 같은 경우 막 삼, 사 등급 애들도 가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그런 얘기예요. 학업 역량이 좀 부족하면 탐구인재를 넣어야지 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탐구인재 같은 경우는 네, 학업에 대한 부분을 많이 봐요. 그래서 학업 성적이 잘 나와야 되고, 일반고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 등급 아이들이 지원해서는 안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종 전형별 합격 라인을 좀 보는데요. 자, 보시면은요, 요 앞에 게 다빈치입니다. 요 앞에 게 다빈치고요. 요건 이제 다빈치예요. 그죠? 요게 이제 탐구인재입니다. 요 에스더블유는 뺄게요. 다, 다빈치랑 탐구인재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게 다빈치고요. 도, 뒤에 게, 네, 탐구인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보시면 이 위에 진한 보라색이 일 등급이에요. 그냥 지원보다 합격이 중요해요. 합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율보다 합격이 중요한데, 합격하는 아이들을 보면 일 등급 대 아이들이 오십사 퍼센트예요. 되게 높네요. 그죠? 그러니까 다빈치 같은 경우는 일 등급 대 아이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학업에 대한 점수가 어 되게 중요하네요. 그렇지 않습니다. 학업에 대한 점수가 중요하죠. 안 중요하진 않은데 탐구보다 좀 덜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여기는 전체의 사십 퍼센트가 들어가고 여기는 오십 퍼센트가 지금 들어간 상태인 겁니다. 그런데 뭐 때문이냐면 탐구 같은 경우는 하, 특목고 아이들이 좀 지원을 많이 해요. 자, 그 데이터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이제 다빈치고 이게 탐구인재입니다. 다빈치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칠십 퍼센트 합격률을 보이는 게 일반고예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고 일 등급 아이들이 만일 다빈치를 집어넣으면 날개를 달게 되는 거죠. 이 등급에 대한 비중이 확 줄거든요. 그런데 그걸 아십니까? 중앙대학교는 솔직히 이 등급 대 아이들이 엄청난 지원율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일 등급 대 후반 아이들이 중앙대학교를 다빈치로 집어넣으면 점수에서는 전혀 밀리지 않는다라고 봐야겠죠. 자, 그런데 이게 이제 탐구인데요. 탐구인재 같은 경우는 뭘 봐야 되냐면 여기가 이제 자율고, 외고, 뭐 국제고, 과학고 막 이런 겁니다. 쉽게 말해서 여기가 이제 특목고 아이들이에요.
근데 특목에 대한 선발 비율이 엄청나게 높게 나타나죠. 어디보다? 네, 다빈치보다, 아니, 다빈치보다. 걷다가 삼십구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일반고 아이들이. 얘네들이 등급을 좀 깎아먹고 내려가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다빈치가 합격률이 높은 것처럼 보이는 거지만 대학교가 우리 아이들을 선발하는 데 있어서 네, 등급을 깎아먹는 특목 아이들의 원점수를 보면 생각보다 등급대가, 그러니까 점수대가 형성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인 데이터를 봤을 때 낮아 보이는 거지, 탐구인재 같은 경우도 네, 일반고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일 등급을 해야지 날개를 달 수 있는 거고요. 이 등급 초반 아이들만 지원이 가능하지 이 등급 중후반 아이들이 탐구에다가 집어넣으시면 되게 불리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보면 이게 삼 등급대 아이들이고 여기가 사 등급이에요. 생각보다 되게 삼 등급과 사 등급 아이들이 많이 뽑힙니다. 그죠? 다빈치에 비하면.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다 누구냐면 특목고 아이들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탐구인재가 특목 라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에스더블유는 그렇지 않아요. 그죠? 일 등급대 아이들이 많이 뽑히는 걸로 봐서 특목고보다는 일반고 아이들이 많이 집어넣고, 더더욱 학업에 대한 성적이 좀 중요하게 반영되니까 수학과학 성적이 일 등급대가 나타나면 네, 되게 좀 유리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우리 학생한테 맞는 전형을 찾아서 지원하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 이해가시죠? 자, 여기까지가 수시 저희가 준비한 합격 라인에 대한 네, 전형을 분석을 해드린 거고요. 어, 예측컷은 안 알려주시나요? 솔직히 학생부 종합전형은 예측컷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까 보셨지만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 아이들이 골고루 분포대를 형성하고 다빈치와 탐구인재, 소프트웨어 아이들이 뽑히는 이 성향들이 좀 다르기 때문에 등급보다는 전체적인 생기부를 분석하고 학업에 대한 원점수와 편차를 통해 학교 수준 다 봐야 돼요. 대신 학교장 추천, 일명 이게 이제 지역균형이에요. 그죠? 네. 지역균형 예상은 솔직히 이거는 단순 내신 등급 갖고 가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저희가 이 부에서 교과전형과 학교장 추천이 네, 이제 통합되어 갖고 지역균형이라고 하는 이 부분은 저희가 네, 예측컷을 이 부에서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지역균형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면서 네, 저희 컨쇼가 이천이십이 학년 아이들을 위한 예측컷을 준비를 했으니까 많은 네, 기대 부탁드리고요. 이 부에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합격을 하는 디엔에이 서영진이었고요. 감사합니다.